네, 이번 시간에는 연도별 인구 예, 현황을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구 현황에 들어갈 예, 디자인을 해주도록 하는데요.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려주도록 하는데요. 어, 머리 모양 그려주시고요. 머리 모양 예, 단색으로 검정색으로 칠해주도록 할까요? 그리고 몸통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몸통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다리 간단하게 그려주도록 하시고요. 네, 대략 이런 형태로 사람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네, 컨트롤 G 그룹으로 바꿔, 컨, 네, 제가 잘못 눌렀네요. 컨트롤 G 그룹으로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대략 사람 크기만한 박스를 하나 그려주시고요. 흰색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흰색으로 컨트롤 X 잘라서 컨트롤 A 전체 선택해 준 다음에 컨트롤 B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다시 컨트롤 A 선택해 준 다음에 예, 그룹으로 묶어주도록 할게요. 컨트롤 G 그룹으로 묶어준 다음에 오브젝트 들어가시게 되면요. 음, 그래픽에 디자인 있어요. 디자인 선택해 주시고요. New Design으로 예, 등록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네, 이름을 바꿔줄까요? 네, 맨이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사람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네, 오케이 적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버려줄게요. 네, 그리고 네, 그래프를 하나하나 데이터를 입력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대략 예, 캔버스에다가 예, 이렇게 드래그해서 대화 상자 열어주시고요. 처음에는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부터 연도를 입력하도록 하는데, 연도는 수치이기 때문에, 예, 숫자이기 때문에 수치로 이렇게 입력하다 보면은 데이터로 얘네들이 구분해요. 그렇기 때문에 네, 데이터 입력하기 전에 네, 쌍따옴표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공공일 그리고 쌍따옴표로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네, 이천삼 년도까지만 해주도록 할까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은 서울, 경기, 부산이라고 입력을 해주도록 할게요. 서울은 인구 밀도가 뭐 한 오십이다. 예, 경기는 사십오다. 부산은 음, 뭐 한 팔십이다. 그리고 네, 이천이 년도에는 서울이 오십오고 예, 경기는 오십사, 그리고 부산은 칠십오로 떨어지고, 네, 다시 부산, 네, 육십오로 바꿔주도록 할까요? 경기는 네, 칠십으로 하고 올라가고, 서울은 네, 오십삼으로 줄어들었다라고 명령을 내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체크해 주시고요. 체크박스요. 네, 그리고 네, 닫아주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아까 우리 인구 밀도 있죠. 인구 아이콘 그려준 거, 그걸로 이제 대입을 해보도록 하는데요. 어, 오브젝트 들어가시게 되면은 그래픽에 네, 칼럼이라고 써요. 두 번째 칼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many라고 체크해 준 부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칼럼 타입 선택해 주시고요. 네, 여기서 예, 두 번째 거 선택해 주도록 할까요? 그 다음에 OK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거 선택하다 보니까 객체들이 많이 겹쳤어요. 그죠? 얘네 선택하지 말고 다시 오브젝트 안에 네, 그래픽에 네, 칼럼 들어가서 네, 첫 번째 거로 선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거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OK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그래도 예, 비율에 맞게 얘네들이 적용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색깔을 좀 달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이천 년도, 이천일 년도, 이천삼 년도, 예, 이천이 년도 이렇게 좀 색깔이 똑같았기 때문에 좀 다른 색깔로 한번 구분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천일 년도는 빨간색, 그리고 이천이 년도는 파란색, 그리고 이천삼 년도는 검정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네, 처음에 거 얘도 마찬가지로 이천일 년도는 네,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에 네, 이천이 년도는 파란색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바꿔주도록 하죠. 네, 이제는 좀 확연하게 구분이 되죠. 간단하게 막대나 파이 형태가 아닌 예, 객체를 이용한 형태의 예, 그래프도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예, 다양한 아이콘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시도록 하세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